내룡격. 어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아니 읽고 있잖아. 이거 다섯 개면 안 된대. 어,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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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서운 건? 오이씨! 어! 어!
안녕하세요, 탕탕우주입니다. 매칭으로 빠르게 숙제를 끝낼 수 있는 그날을 위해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. 첫 조우 시 몇 대 때리다 보면 낙뢰를 떨어뜨리며 도망갑니다.
어? 아! 피해야 돼. 피해야 돼. 피해야 돼. 어? 봤는데? 야 벌써 에?
조우 시 카운터 패턴이 종종 나오니 카운터 스킬에 손을 올리고 조우하시면 좋습니다.
프라이형만 상당히 이쁘시네요. 카운터! 아이씨, 카운터가 없었네.
두 번째 조우 후 주요 패턴들이 나옵니다. 이건 반격기 패턴입니다.
아니 반격
딜을 중지해주세요. 만약 때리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
무력화. 아 이거 반격기인데? 아이씨.
다음은 한 손을 위로 올리며 시작되는 사 단 콤보 패턴입니다.
오케이 오케이. 무력화. 파괴. 파괴. 아!
칼엘이 구슬을 먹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
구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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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먹게. 어? 어이 뭐야.
구슬 제거 시 칼엘 가까이 있는 뇌전 보호막 구슬을 터트린 후 제거하면 뇌룡 구슬에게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. 하지만 뇌전 보호막 없이 뇌룡 구슬을 제거 후 터지는 작은 장판을 맞게 되면 작은 데미지가 들어오는 대신 뇌룡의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.
이건 뭐야. 구슬. 구슬 구슬. 구슬 못 먹게 해야 되나봐. 아니 잠깐만. 아니 너무 아픈데? 아니 잠깐만, 나 뭐야.
이제 때리다 보면 도망가기 전 이렇게 폭발을 한번 합니다.
피해야 돼. 어?
페로몬 사용자라면 이때 던지고 잠시 뒤에 있어줍니다. 세 번째 조우 시 환내룡의 저주를 시전하며 이렇게 생긴 환내룡의 옥을 제거 시 기믹이 파괴됩니다.
어, 뭐, 뭐 걸렸는데? 뭐야 이거. 야 이거 여기 있다.
빠르게 제거하지 못하면 이렇게 됩니다.
아이씨. 아니. 아이.
이상 칼엘의 주요 기믹들을 살펴봤습니다. 나머지 짤 패턴들도 알려드리고 싶으나 아브렐 일, 이 관문 영상을 만들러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
어?